쌍꺼풀 사 년차 순간 풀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어, 이런 경우는 눈을 떴을 때는 거의 느낄 수 없지만 쌍꺼풀의 왼쪽이 오른쪽에 비해서 내부와 이제 잡고 있는 유착이 조금 약해진 상태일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 그냥 이렇게 쭉 가고 특별히 문제가 없는 경우가 있지만 뭐 많이 운다든지 알러지가 생겼다든지 눈을 비빈다든지 하면 순간적으로 확 풀렸다가 어, 바로 돌아올 수도 있고 며칠 뒤에 돌아올 수도 있고 이럴 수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런 눈 자체가 현재 마음에 들고 수술을 하기를 당연히 원치 않겠죠. 그럴 경우에는 눈을 자꾸 만지거나 뭔가 자극 주는 행동을 하지 마시고, 어, 그리고 완전 절개로 했는데도 당연히 풀리는 경우가 있고, 어, 다만 비절개에 비해서는 절개가 훨씬 더 강한 유착을 보이지만 절개일 경우에도 풀릴 경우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재수술은 현재 돌아왔다면 재수술을 어, 고려하실 필요는 없고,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겹주름 생기거나 모양이 바뀐 채로 굉장히 오래 있다면 어, 그때는 재수술을 좀 고려를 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